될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삼십삼 년을 사셨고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사셨는데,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첫 번째 기적을 베푸신 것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기적이었어요. 그 이후에 뭐 각색 병자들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하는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이제 제자들이 이제 기적을 베풀기 시작했는데, 사도들이 베푼 첫 번째 기적이 뭐냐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걷지 못하던 사람을 걷게 한 것이었어요. 어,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시 기도 시간에 가다가 구걸하고 있는 그 장애인을 보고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너에게 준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고 일으켰을 때에 그가 벌떡 일어나서 걷고 뛰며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미했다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살펴본 내용이 있는데, 이들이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했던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이제 그의 삶을 변화시켜 줬는데, 첫 번째 기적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이 뭐냐면 박해예요. 박해. 첫 번째 기적이 첫 번째 박해로 이루-, 어, 이어지게 되는데, 지금 사도들이 이 박해자들을 만났는데 처음부터 너무 센 사람들을 만난 거예요. 너무 센 사람들을 만나서, 자, 이 베드로와 요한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넘을 수 없는 산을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도들에게 어차피 한 번은 만나야 될 사람들이고 너희가 어차피 넘어야 할 산이다 해서 하나님께서 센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엄청난 산을 그들 앞에 맞닥뜨리게 하셨는데, 이게 피할 수 없는 적들이란 말이죠. 앞으로 기독교가, 앞으로 이 복음이 전파 땅끝으로 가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가장 높은 산이고 그들이 어, 물리쳐야 할 가장 센 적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그들에게 잡혀서 옥에 갇히게 되는데, 어, 이제 그 날이 그들이 오후 세 시에 그 사람을 고쳐줬고, 어, 베드로와 요한이 오후 세 시에 그들을, 그 사람을 만나서 고쳐줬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또 성전에 들어가면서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을 잡았지만 이제 뭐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재판을 할 수 없으니까 옥에 가두어뒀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옥에 갇히게 됐는데, 그들을 옥에 가둔, 가둔 사람이 누구냐면 일 절에 보니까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사두개인들에게 잡혀서 이제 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제사장들은 어, 뭐 종교 의식을 집행하는 사람들이고 제사를 집전하는 사람들인데, 이 제사장들은 대부분이 모두가 누구냐면 사두개파 사람들이에요. 사두개인들이 이 제사장의 직분을 맡고 있고, 또 성전 맡은 자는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맡은 자 앞에 이 번 있고 밑에 가보면 경비대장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성전 맡은 자는 성전 경비를 맡고 있는 어, 경호대장 또는 경비대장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아, 경비대장이라 이런 정도가 아니라 이것은 레위인 중에서 임명을 하는데 유대교의 최고 권위자 중에 한 명이에요. 성전 맡은 자가. 그러니까 단순히 경비대장이다 이런 정도가 아니라 레위인 중에서 지금 이 유대교의 최고 권위자 중에 한 명이 성전 맡은 자이고, 그 다음에 사두개인들이 그를 잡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두개인들은 성전 제사와 관련돼 가지고 이 모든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의 요직을 장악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재정적인 뭐 이런 것들을 관장하고 있는 사람들이어서 어, 이 최고 권력자이고 최고 어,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들은 누구냐면 종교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막강한 권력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들에게 잡힌 거예요. 그들에게 잡혔는데 이 그들의 죄목이 뭐냐면, 먼저는 그 가르칠 수 없는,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들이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교에 있어서 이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은 국한돼 있어요. 제사장과 서기관들만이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데, 지금 사람들을 모아놓고 베드로가 지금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들은 무자격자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이 그들의 죄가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 베드로와 요한이 백성들을 모아놓고 뭐 물론 그들이 모여들었지만 가르친 곳이 어디냐면 이 성전 구역 내에서 이루어진 일이란 말이죠. 그것은 제사장들이 관할하고 하는 구역이니까 지금 그들이 제사장들이 관장하고 있는 구역 안에서 자격도 없는 자들이 지금 가르치고 있으니까 그것이 죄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은 의사가 아니잖아요. 의사가 아닌 자가 지금 의료 행위를 해서 지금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켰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볼 때는 지금 의사 면허도 없는 무자격자들이, 돌팔이들이 지금 의료 행위를 했기 때문에 그것도 죄가 되는데, 결국은 표면적인 이유는 그렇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해서 그들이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두개인들은 사람의 부활을 믿지 않아요. 사람의 부활을 믿지 않는데 지금 이 베드로와 요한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활을 전하니까 그것을 가르치는 것을 싫어해서 그들을 옥에 가두었다는 거야. 그러면 사두개인들을 대적하고 기존의 유대교의 정면으로 어, 이 도전하는 그런 가르침이 되기 때문에 이 사두개인들에게는 베드로와 요한의 가르침이 심각한 도전이 되고 그들의 권위를 뿌리째 흔들 수 있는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들이 물어봐요. 칠 절에 보니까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지금 이 권세와 지금 이 이름은 같은 의미인데 도대체 네가 자격도 없는 것들이 왜 이런 가르침을 하고 이런 일을 행하고 있는 거느냐 하고 물어봐요. 근데 이 사두개인들이 알고 있는 베드로는 누구냐면 십삼 절 보세요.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베드로와 요한을 누구라고 하냐면 무식한 놈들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듣보잡 이렇게 하잖아요. 듣지도 보지도 못한 것들이, 배우지도 못한 것들이 누구를 가르친다고 하는 거야? 이렇게 지금 물어보고 있는데, 베드로는 오히려 그들에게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무식한 게 아니라 너희들이 무식한 거야 하면서 지금 담대하게 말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뭐가 무식하냐면 율법에 대해서 이들은 종교적인 정치적인 지도자들이니까 지금 그들이 알고 있는 베드로는 학문이 없는 무식한 것들을 알고 있는데 지금 베드로가 그를 가, 그들을 가르치려고 하는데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다는 거야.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십 절에 보니까 반복해서 베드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야 돼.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아니야, 알아야 되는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냐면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그거 알고 있어 너희들. 그리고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야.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뿐만 아니라 너희가 버렸다. 쓸모없는 돌이다 해서 건축자들은 누구냐면 유대인들이잖아요. 건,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버렸다는 거야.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십 절에 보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거기서 끝난 것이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 부활하셨고 십일 절에 보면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버렸지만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는 거예요.
집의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 어, 어, 머릿돌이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고 너희가 버린 돌이야. 그런데 너희가 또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 부활하셨어. 그러니까 부활하셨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셔. 그리고 너희들이 버렸지만 하나님께서 그 버린 돌을 건축자 모퉁이 돌이 되게 하셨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버린 돌인 예수가 살아나셨고 모퉁이 돌이 되었다 하는 것을 너희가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지금 이 증거가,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뭐냐면 지금 이 사람이 걷지 못하던 사람이 걷게 되었다는 거야. 근데 누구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걷게 되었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 십 절에 보니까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야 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이 사람이 지금 너희 앞에 섰는데 그 증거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살아계셨다는 증거가 바로 이 사람이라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금 이 사람을 일으켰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살아계셔서 지금도 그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단순히 그 죽은 자의 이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이름이 능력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너희가 버린 돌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살아계시냐면 그 증거가 바로 이 사람이 걷게 된 것이 증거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것을 알아야 돼. 무식하면 용감한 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것을 알아야 된다 하면서 결정적인 한 방을 그들에게 날리는데 그것이 뭐냐면 십이 절이에요. 십이 절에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이 없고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이 없는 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구원과 관련돼 가지고. 그러면 지금 사두개인들이 믿고 전하고 제, 이 성전에서 제사가 이루어지고 지금 그들이 믿고 있는 것은 뭐냐면 구원을 전하는 거잖아요. 율법을 지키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고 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그 일을 하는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너희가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야. 그거, 그것으로는 구원은 얻을 수 없어. 너희로서는 가이사 황제로서는 교황 누구를 통해서도 구원을 얻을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 있는데 이 사람을 살리, 이 사람을 일으킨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오직 그 이름만이 구원의 근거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이것까지 말할 필요, 지금 그들이 감옥에 갇혀 있어가지고 지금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거잖아요. 아주 센 사람들을 만났고 이들이 누구냐면 산헤드린 공회인데 이 최고 권력기관이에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이 산헤드린 공회, 지금 이 사람들이 재판을 열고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는 이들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사형 언, 선, 어, 사형을 선고해서 사형을 언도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바로 이 사람들이에요. 근데 자기들은 사형을 언도할 수 있지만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권세는 저, 어, 저 자격은 그, 그, 어, 그 뭐야 권리는 없기 때문에 빌라도에게 데리고 간 거예요. 자기들에게 만약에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면 십자가에 못 박았을 거예요. 근데 사형을 언도할 수는 있지만 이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이는 것이 합당하다. 이 사람 죽어야 된다. 근데 죽일 수 있는 권리가 없기 때문에 총독인 빌라도에게 데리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해서 빌라도가 못 박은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에게 지금 잡혀있고 신문을 당하는데 예수님과 똑같은 길을 갈 수도 있는데 베드로가 담대하게 너희는 아니야. 너희가 전하는 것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너희가 버린 그 버린 돌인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가 되는 거야 하고 그들에게 이 일격을 가하게 되는데, 여러분 베드로가 달라졌잖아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하는 것처럼 우리 베드로가 달라졌어요. 쫄보였던 베드로가 살기 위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지금 자기가 죽을 수 있는 그 어, 어, 권력자들 앞에서 지금 담대하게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고 너희가 예수를 버렸어 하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이름으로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 왜냐하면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는 거야. 이 말을 한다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뿐만 아니라 유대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에게, 서기관과 제사장들에게 너희들은 이제 끝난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이 말을 죽음을 각오하고 지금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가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이제는 죽음 앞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단 말이죠. 너희가 알아야 될 것은 있는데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이제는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다. 이제는 제사가 아니라 예배다 하는 것을 그들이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된 제사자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참된 제사장을 찾으시는 분이 아니라 누구를 찾으신다고요? 참된 예배자를 찾으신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도들 베드로와 요한뿐만이 아니라 사도들은 누구에게 목숨을 걸었냐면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목숨을 걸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면 어, 자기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이 자기를 먼저 택해 주셔서 내가 너희를 먼저 택했다. 예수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하셔서 구원을 주셨을까 하는 것을 알게 됐고 그 사실을 믿게 되고 경험하게 되니까 이제 이 예수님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자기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자기가 예수님의 사도인 것에 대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용서받은 자, 죄사함을 받은 자인 것을 알게 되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됐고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목숨을 거는 자들이 됐단 말이죠. 목숨을 걸었다는 것은 다 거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하잖아요. 주님, 저는 주님을 위해서 집도 전토도 다 버렸어요. 그런데 그때는 몰랐는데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한 자리 할 줄 알았어요. 예수님께 최후의 만찬 자리에까지 가서도 자리 다툼을 하던 제자들이잖아요. 예수님, 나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왔으니까 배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다 버리고 예수님 따라왔으니까 나 높은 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따라왔는데, 아, 예수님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 예수님 말씀하신 그 진리를 깨닫게 되니까, 아, 다 버릴 수밖에 없구나. 다 버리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아까운 것이 아니구나. 다 버리고 가장 귀한 것을 잡아야 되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고 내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구나. 가장 소중한 것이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 야, 너희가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게 되면 너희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사야 되잖아. 천국은 너희들이 갖고 있는 걸 다 포기하고 그것을 붙들어도 결코 미치는 장사가 아니다. 너희는 결코 손해보는 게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목숨을 걸고 사두개인들 앞에서 공회, 공회 앞에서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야. 예수님 외에는 다른 이름이 없어. 너희들도 예수를 믿어야 돼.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믿으라고 하는 것이 이게 보통 배짱으로 할 수 있는 말이겠느냐고요. 베드로가 깨달은 거예요. 아, 예수님을 위해서 그 이름에 목숨을 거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그것은 결코 손해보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은 교회를 핍박하는 자였잖아요. 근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가 핍박자가 전도자가 되잖아요. 전도자가 돼서 그가 왜 그렇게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느냐면 그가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그 사실을 말하고 있어요. 또한 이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다. 지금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통해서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은 고귀하고 존귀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것들을 다 주고 다 모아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보다 귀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내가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기꺼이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 왜냐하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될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아깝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이 바울이 그 모든 것 자기가 자랑할 수 있었던 가말리엘 문화에서 자랐건 또는 대도시 출신이건 로마 시민권이건 바리새인이건 열심히 있건 이 모든 것들을 자랑하려면 끊임없이 자랑할 수 있는 것들이지만 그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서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히려 해로운 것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일에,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일에 장애가 된다면 그거는 배설물이에요. 다 버려야 될 것들이란 말이죠. 근데 배, 바울은 그것을 알게 된 거예요. 저는 여러분, 최근에 어, 유튜브를 보다가 어, 어느 신부의 강의를 듣게 됐어요. 노년에 대해서 어, 뭐 행복한 삶에 대해서 이렇게 특강을 하더라고요. 아주 유명한 아, 신부래. 근데 이 신부가 얼마나 유명하냐면 어, 우리는 잘 모르지만 천주교 그 계통에서는, 그리고 천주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신부의 강의를 많이 듣는데, 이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씨디를 구워서 또 복사해서 많이 보내준다는 거야. 근데 지금 유튜브가 있으니까 그럴 필요가 없겠으면, 초창기에는 그를 막 씨디를 막 뭐 백 장, 이백 장씩 구워서 아는 사람들에게 주어서 차에서 듣고 막 뭐, 뭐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아주 뭐 강의를 엄청나게 다니는 그런 신부예요. 그래서 노년의 삶에 대해서 뭐 행복한 삶에 대해서 주로 이제 그런 걸 강의를 하게 되는데, 그 강의를 들으면 재밌어요. 유익해요.
그래서 시리즈로 저로 계속 들었었는데, 근데 이 재미있고 유익한 것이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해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제가 듣다 보면 저는 이제 구별이 되니까 이제 그걸 듣고 버려야 될 것은 버리지만, 저야 그렇지만 이거를 종교가 없는 사람이나 아니면 믿음이 약한 그리스도인들이 듣게 되면 아, 이거는 문제가 되겠다 하는데, 그가 강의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막 이런 행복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저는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요? 근데 그걸 누가 한 말이냐면 교황이 했다는 거야. 교황님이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 그럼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다고 구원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무엇인가 누군가를 통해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자기는 믿는다는 거야. 그러면 이 말을 지금 오늘 베드로가, 천주교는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믿거든요. 천주교는 교황의 말은 성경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교황이 성경을 해석하면 그것이 진리가 되는 거야. 교황이 아니라고 하면 성경에 뭐라고 했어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근데 교황이, 교황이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고 하니까 자기도 그걸 믿고 아, 너무 그 말이 좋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베드로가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목숨을 내놓고 증언한 것이 뭐냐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면 베드로 앞에서 이 말을 하고 과연 베드로가 이 말을 들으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아닌 누군가를 통해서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그냥 취미생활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베드로는 왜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으며, 사도 바울은 왜 목숨을 걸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으며, 우리나라에 와서 예수님을 전하다가 목이 베이고 순교한 그 많은 순교자들은 뭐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그런 비참한 죽음을 당했는가? 만약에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면 이거는 뭐 개죽음이잖아요. 우리 기독교보다도 천주교 신부들이 많이 순교했어요. 왜 죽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죽은 거예요. 그러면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면, 그러니까 그들은 불교 지도자들하고 만나고 뭐 교류하고 그런 것을 전혀 어색하지 않게 여겨요. 다른 종교들과 만나서 제사도 드리고 뭐 미신 무당들하고도 말하고, 왜냐면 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하고 유익하고 재미있는 것이 그것이 진리일 수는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지 간에 우리가 꼭 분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배워야 할 것도 있지만 우리가 분별하고 버려야 할 것도 있다는 거야. 근데 기독교의 핵심, 기독교의 근간, 기독교의 뿌리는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면 죽으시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는 분이야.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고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이 없고 다른 방법도 없고 다른 길도 없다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절대로 양보하거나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진리가 이것이고, 이거를 포기하는 순간, 타협하는 순간 예수님은 의미 없는 한 의인에 불과하고, 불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이슬람을 모하메드를, 마호메트를 믿어도 구원이 있고 한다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구원의 한 방법일 뿐이에요. 하지만 너희들은 왜 너희만 진리라고 그러고 왜 너희들만 구원이 있다고 그러고 왜 너희들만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말하느냐? 그냥 다른 종교들과 다 같이 좋게 지내면 되잖아. 근데 여러분, 행복에 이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구원에 이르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그럼 보세요. 지금 자주 말씀드립니다만 이슬람을 이 무슬림들이 우리나라에 이제 오거나 프랑스나 유럽처럼 이제 이민자들을 받아들이고 우리가 인구가 자꾸 줄어들고 하니까 무슬림들은 애를 산아 제한이 없잖아요. 여섯 명, 일곱 명 막 낳거든요. 그럼 우리나라에 와서 만약에 무슬림들이 인구가 많아지고 아니면 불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거나 하면 그들이 뭘 말하겠어요? 지금 사도 베드로와 요한이 옥에 갇혀서 그들 앞에 신문을 받는 것처럼 너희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면 너희는 더 이상 우리나라에서 장사할 수 없어. 우리 요한계시록에서 보잖아요. 더 이상 너희는 여기서 살 수 없어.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들이 뭐 십 퍼센트다, 십오 퍼센트다, 이십 퍼센트다 이렇게 말하고 어느 정도 세를 이루고 있으니까 그렇지, 우리가 소수로 전락하는 순간 우리 앞에는 엄청난 도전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베드로와 요한이 죽음을 무릅쓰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이 되신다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예수님이 내게 가장 소중한 이름이고 내 삶에 있어서 그 어떤 것을 바쳐서라도 어떤 것을 놓아 놓고서라도 붙들어야 할 이름인 것을 믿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 이름이 가장 고상한 이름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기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다 놓을 각오가 돼 있고 포기할 각오가 돼 있고 배설물로 여길 각오가 돼 있어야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시고 또 예수님만이 구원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아, 하나님이 나를 태초전에 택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 얻는 그 구원을 주셨구나 하는 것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또 그 감사에 그 감사한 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밖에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